안녕하세요 별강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클레르 옵스 퀴르 삼삼 원정대 맞아요? 뭐야 삼산데? 삼삼 아닌데? 진짜 뭐지 왜 삼사야? 아 스킵하고 싶어. <laughs> 아, 이런 감상적인 거를 잘못 견디죠. 빨리 좀 때려 부수고 싶은데. <laughs> With what? Putting up three tables? No matter. Uh, you underestimate Lumiere's enthusiasm for the expedition. There's at least five tables. I'm enjoying the uselessness of today and readying my usefulness for tomorrow. Hmm. And soon, I'll get to do a lot more than throw rocks. Just, I'm not sure how to start. after 4 years apart, what do I say to her on the day of her gommage? You're asking me? I don't know. s u n s about set, so be direct. Hey Soph, been a while. Could we... 드디어! 리미에르 프랑스 게임인가요? 이름들이 다 이렇네? 내가 리미에르가 되는 거구나. 뭘 하면 될까? 어, 뭐가 있네? X 소피를 위한 꽃. 그래, 소피한테 가야겠지. 그러면 아, 얘... 아, 제일 따라가야 되는구나. 아, 프랑스 제작사 게임이군요. 달릴 수 없나? 아, 달릴 수 있네. 엄청 달리네! 와막 전력 질주를 하잖아. 어? 와, 되게 빨라. 음. 음. What? You look tense. I know what you need. A little duel. All right. You're on. Yes. Yeah. 좋아. 해야겠죠. 아무것도 모르니까. 천재야? 이. 와 이럴 수가. 있구나 과충전. 오! 되게 나빠 보인다. 어, 떻게알았어 웃고 있어. 밧줄을 어디게써야 돼? 아, 이걸 타고 내려갈 수 있구나. 저건가 보다. 여기까지만 보면 러브스토리거든요. <laughs> The last few days m a n 프스 쪽이 좀 이런 갬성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랑. 뭔가... 은은한... 감정의 교류. 막 이런 거. I never faulted you for wanting to believe. y o u fighting. 되게 이 이야기가 <laughs> 내가 원정대에 나가는 <laughs> 의미랑 이어지는 것일까? <laughs> 내가 알 필요가 있을까? 테다, <laughs> 페인트리스, 고마주. 그래? 뭔지 몰라도 가봐야지. 되게 러브러브하네요. 출전하는 사람을 위해서 뭔가 만들어 줬어. 알았어. 그만 공냥대 전이 불편해 보여요. 설마 막 돌아오면 결혼하자 이러는 거 아니지? 시작하자마자 플래그 세우는 거 아니지? <laughs> 뭐지? 사람들 표정도 그렇고 배경도 그렇고 급칙칙해졌어. 프랑스 게임이라 그런지 배경 음악도 굉장히 감상적이네요. <laughs> 아 여기서 이런 데서 웃으면 안 되는데 아니 막 이제 시작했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 엔딩 보는 기분이야. <laughs> モンガのカウントダウン、이구나。 그래, 그러면 내가 성공하면, 앞으로 33번이나 남았는데 별로 간절함이 없잖아? <laughs> 앞으로 32명이 더 도전할 수 있어. 나쁘지 않은데? 세계가 끝나고 시작하는 거야? 33살이 된 사람은 다 죽는다는 설정이라더군요. 아, 진짜? 페스티벌 대 어쩌고 저쩌고, <laughs> 제자들하고 얘기를 해보자고. 이제 얘네들이랑 대화하면 되겠다. 제자들이랑 대화한다 그랬으니까, 알았어. 와! all our adventures, every strange and wondrous thing. I should check on my own. She's probably alone. Bye. Yeah, i will bustle. Yeah. Please. I'm more ready to go than you are. The rest of us only have a year left, but you've got nine good years before you're your command. You don't need to leave yet. It's a lot to risk. One year out there is better than nine years in here. Alright, enough chit-chat. 좋아. 내가 이기지 않을까? 턴제니까요 기술. 아. 얘 공격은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굉장히 현란하고 별빛도 굉장히 찰싹 맞네요. 조그조그조그조. 저조. 도 풀타임이 없고 바로바로 바로 회피가 돼요 그러다보니까 아, 아까처럼 되게 촐싹맞다 아니 보통 회피는 자기 턴에서 한번 하고 그게 실패하면 1,2초 후에 또할수 있잖아요 여기서막 연달아서 쓸 수가 있네 토큰을 받았어 엠마네 자, 일단 토큰을 받았으니까 얼른 한번 써 볼게요. 별건 없겠지. 그래, 내 머리로 실험을 한다고 <laughs> 깔끔해졌어. 내 머리 묶였어! 아니, 이럴 수가... 잠깐만, 엠마 어디 있어? 여기 다 엠마. 안녕, 아니, 이제 나 죽을 날이 1년 남았는데 가야지. 아, 그렇군요. <laughs> 어... 그래야지? Expeditioners, the Sword of Lumiere, we honor your dedication. We do not take for granted that you dedicate your final year of life to keeping hope alive for all of Lumiere. When you battle the Painteress, know that Lumiere fights with you. Let the stones of her monolith crumble. Let her body lie at the end of the world, unable to paint another death. Let the stars no longer be hidden by her oppressive silhouette. Let the world once again watch the sun rise without the shadow of 오. 확실히 프롤로그에 엄청난 공을 들였네요. 정을 떠나 e 33. 33 강조 엄청하네요. 같이 왔다. 얘 인간이 아니야? 페인트리스는 아닌 것 같은데, 걔는 거대했잖아. 그러니까. How did you survive the g m a 붕어를 피했어. Which expedition are you from? 그런 느낌이겠지. 페인트리스의 변신한 모습일까? 늙은 이 앞잡이 같은이라고 사람이 아닌데? 되게 호러스러울 수 있네요. 구수답, 구수타브, 끝났어. 33 말고 다른 숫자도 나오나? 왜 정말 저렇게까지 강조를 하지? <laughs> 그래 보여요. 내가 뭐 그렇지, 응. 프롤로그 다 봤으면 잘한 거야. 그치. 처음에 깨어났을 때 멀쩡한 게 말이 안 되지. 그래, 드디어 시작이지. 벚꽃나무 아래에서 모이자 그랬나? 무슨, 아, 별빛나무? 달려봐. 어, 찾았나봐. 찾은 게 사람이 아닌데? 와, 몬스터 디자인 진짜 잘했다. 어떻게 이렇게 다른 세상의 생명체같이 잘 만들었지? 그냥 때려야지 뭐 그럼 느리게? 너무 느려! 을못 잡겠어. 기술 못 하잖아. 아, 튜토리얼 자식 원하는 게 많아. 아... 저렇게 다 빛이 되면 경험치 말고는 얻을 수 있는 게 없나? 보통은 막 돈이나 아이템을 떨구잖아요. 엑스라니 엑스를 눌러서 어떻게 올라가? 되게 이상한 포즈 하고 있는데, 부들부들 떠오는데... 왜, 왜, 뭔데, 뭔데... 야, 거 저기 아닌가 봐... 여긴가? X. 여기구나! <laughs> 이상한 데서 이상한 자세하고 있었어. 아 진짜! 어이씨 불길해! 아 저기 살아있나? 아닌가? 뭐야? 공중에 떠있어? 쟤도 33이야? 돌처럼 돼버렸어요. 석화됐나봐. <laughs> <laughs> 뭐야, 다 죽었어? 에이, 설마. 아니, 왜 거기 가서 있는 거야? 맑은데 살아있는 거 아니야? 어? 나도 죽어? 아니네 총이 생겼어 아니 자살하려고? <laughs> 멘탈이 약해 <laughs> 아까 눈 땡그랬던 애 살아있지 그치? 야, 제 움직였어. f u c k i g u s t a v 아니, 오프닝이 안 끝난 것 같은데. You don't g 이렇게 멘탈 약한 주인공은 정말 드문데. 신지세요? 그래서 신지는 에바에 한번 탔어. <laughs> 자살하려고는 안 그랬어. 나타났어. 와, 진짜 어쩜 저렇게 기괴한 거를 만들었지? 때려야겠지? 기술을 못 쓰겠지? 없어, 또 조준해 볼까? 안 되네. 공격해야지 뭐. 얘도 내가 하는 거야? 알았어. 오, 피해가 증가했어요. 상성이 있겠지. 전투가 되게 느리군요. 턴제라서 해냈어. 내 발명품이 뭔데? 그래, 그 변환기 뭐에 쓰는 거야? 이제 쓰는 거구나? 냠냠이. 그걸로 뭐해? Come on, there might be other survivors at the Indigo Tree. 벌써 뭐야 막 날아다녀? 짱 좋네. 잠깐만 이쪽 맞아? 뭐 지도도 없고 <laughs> 아무 것도 없어. 큰일이야 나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고 이 길이 맞는지도 모르겠고. 아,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그냥 되게 편안하게 영화 보는 느낌으로 게임을 했네요. 잘 자요, 모두 모두. 안녕. 내일 다시 만나.